2025년 7월 26일 토요일 띠별 운세. 쥐띠 오늘은 소소한 즐거움이 큰 힘이 됩니다. 작은 취미에 몰두해보세요. 소띠 부담감이 느껴질 수 있어요. 과감히 내려놓고 여유를 찾으세요. 호랑이띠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. 야외 활동이나 운동으로 기운을 채우세요. 토끼띠 주변 사람과의 대화에서 뜻밖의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어요. 용띠 금전운이 안정적입니다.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을 병행해보세요. 뱀띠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어요. 열린 마음으로 맞이하세요. 말띠 오늘은 집중력이 높습니다. 중요한 일에 몰두해 성과를 내보세요. 양띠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으니 한숨 돌리며 여유를 가지세요. 원숭이띠 작은 친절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. 배려를 실천해보세요. 닭띠 계획보다는 흐름에 맡기면 의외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개띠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좋은 인연이 이어질 거예요. 돼지띠 충분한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. 퇴근 후 재충전하세요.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의 운세도 함께하세요.